아, 여러분들, 저희는 일본식 로바다야끼 왔습니다. 보시면은 어, 안주가 삼백 엔부터 시작이에요. 이제 분위기가 좋다고 해서 왔는데 비가 또 와가지고 음, 여러 가지 안주를 저렴하게 네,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죠. 들어가 보세요. 어휴.
난, 아,
많이 팔렸나봐.
딴 데 만나고 약간 그런
이거 맛있겠다. 가리비 버터구이.
뭔가
가격은 보시면 삼백 엔. 세금은 별도로 내야 돼. 이거 먹어야겠다. 새우 소금구이.
그나마 조그마. 왜냐면 학생 애들은 거의 그때
뭐 야끼소바부터 되게 다양하게.
네,
맛있겠다.
어,
튀김 바라바.
그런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남의
타코와사비도 있어. 아,
어,
스테이크.
야,
모든 저희가 시킨 새우랑 꼬치구이가 구워지고 있습니다.
그날 가서 사고 그날 가서 아홉 시인데 가서 구워서 나오면
이렇게 직접 구워줘요. 새우는 엄청 큰데 육백 엔이고 닭꼬치 두 개에 삼백 엔, 하나에 천오백 원씩.
진짜 슬슬
괜찮죠? 빨리 구워졌으면 좋겠다.
거기 가보고 싶다. 근데 거기 비쌀 거 비싸다고. 비싸지 않나?
고자이마스. 보시면은 저희가 시킨 거거든요. 근데 모동 사시미는 좀 별로네요. 이게 육백 엔이거든요.
육천 원?
육천 원. 이건 좀 그저 그렇다, 그지? 와사비랑 이렇게 나오고 이거는 삼백 엔. 여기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나씩 시킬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타코와사비 삼백 엔. 우리나라에서 타코와사비 먹으려면 좀 비싼데, 그죠? 기본 안주는 이거 있잖아. 이거 하나 나와요. 음. 저는 이거 츄하이 술. <clears throat> 술 하나 먹어야겠죠, 여러분들? 얘는 술을 못 먹어가지고 음. 먹지 안 시켰어요. 물이야, 물. 먹어봐야겠다.
연어. 연어도. 음, 맛있다.
너도 존댓말해라.
부드러워. 맛있네요.
아, 그게 그렇게 충격적이었어. 선생님 이거 거저
아, 초점이 안 맞아.
아니.
맛있어.
아, 아, 키 커? 몇이야? 아, 미, 이게 본다고 내가 알 수가 없지.
맛있어. 문어 먹어볼게요, 문어.
그래서 몇 년생이야?
이러면
몇 년생이야? 십일월, 시월, 십이월?
문어도 맛있다, 그죠? 미역도 먹는 거겠지?
글쎄.
음, 익혀진 거네요. 음, 음.
오.
어, 흘릴 것 같아.
오.
음? 와사비향이 그렇게 세지 않아. 음. 문어가 톡톡 터져. 음, 완전 맛있어. 마지막 하나 남은 걸 먹을게요. 이거 참치 다다끼인데 금방 먹네, 그지?
그게 나을 수 있잖아.
음, 맛있다. 음, 얼마?
진짜 크다.
엄청 크지?
손만
타이거 새우인가 봐.
음, 먹어봐.
뜨거운데? 어우, 뜨겁다.
아, 나 진짜 아이스크림 너무
마요네즈 찍어서 먹는 건가 봐. 진짜 커.
몰라, 아무튼 우리가
음.
들어서 되게
대가리를.
막 입고
너 먹을 수 있어, 대가리?
이걸, 이걸 어떻게 먹어? 이렇게 큰 거.
씹어 먹어볼래, 나 좀 이따. 뭐야, 아이고.
십삼 일까지 십사 일은 풀린 거야.
살이 진짜 엄청나다.
어, 이거 안 까도 돼? 까져 있어?
어, 까져 있어요.
오, 그냥 먹으면 되겠네.
그런다. 나 안에 꼬치가 있어서 조심히 먹어야 돼. 한번 먹어볼게요. 마요네즈 찍어가지고.
레몬, 레몬은?
레몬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아우, 뿌렸어. 마요네즈 좀 듬뿍. 이거 인당시킬 것 같다, 그지?
그러게.
이게 지금 라스트 오더라서 저희가 끝날 때 왔거든요.
맛있어. 너무 감동적이야. 드셔보세요. 머리를 먹어보려고요. 머리가 먹을 수 있을까? 이것만 떼줘, 여기만. 뭐, 머리가 너무 커. 흘릴 것 같은데? 조심해야겠다. 음, 당연히 내장이 꽉 찼어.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좀 딱딱하긴 하다, 껍질이. 워낙 커서. 음, 맛있어. 아, 맛있어. 소스 뿌려준다. 이것도 이렇게 삼천 원. 이 대파랑 닭고기로 된. 맛있겠지? 음. 음. 아, 이거 되게 부드러울 것 같아, 살. 마요네즈 찍어가지고 파랑 같이. 파랑 같이 먹어볼게요. 음, 진짜 맛있어. 닭고기 엄청 부드러워.
닭고기야?
닭고기랑 대파. 음, 음, 너무 맛있어. 또 먹고 싶은데 끝났어. 내일 또 오고 싶어.
이따가 곱창, 곱창 전골 먹어야지.
아, 먹고 또 곱창 전골 먹으러 가야 돼서 조금밖에 안 시켰거든요. 아, 맛있다. 마지막 하나 남은 거. 마요네즈 듬뿍. 아, 닭꼬치 진짜 맛있다. 그지? 무슨 살이지? 닭다리살은 아닌 것 같은데? 음, 엄청 부드럽고 짜지 않아, 일단. 그지? 안 짜지? 딱 한국인 입맛에 좋고, 그다음에 여기가 혼술하러 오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보면은 다 다찌 형태로 돼 있어서 혼자서 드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아까 옆에 한 분은 혼술하러 이제 안주도 되게 저렴하고 술값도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요것도 하나에 삼백 엔밖에 안 해요. 여기 한번 일본 오시면 올만한 것 같아요. 전 또 오고 싶어요. 어떤가요? 또 오고 싶나요?
네.
음, 또 오고 싶은 곳. 완전 좋아. 그러니까 넓진 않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마감 중이라서.
분위기도 괜찮고.
어, 분위기도 되게 괜찮아. 그지? 최고. 꼭 와야 돼요.